안녕하십니까. 한소망 채널의 한소망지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육일 월요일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의 제목은 음행의 죄입니다. 고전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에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두 번째 문제를 대합니다. 그것은 교회 안의 음행 문제입니다. 세상 사람도 있을 수 없는 젊은 계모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본인이 만약 회개했다면 함께 살지 않아야 도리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근신상간의 죄로 살고 있는데 교회에서도 묵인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유는 교회 안에서도 그 사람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음행 문제를 지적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안타까워하는 것은 만약 그 문제를 지적하지 않고 방관한다면 그는 회개하지 못할 것이고 구원에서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타락을 주도해 나가게 된다면 전도의 문도 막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적은 누룩이 퍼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죄를 묵인하면 교회는 생명력을 잃고 사회에서도 지탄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능력입니다. 치유와 회복입니다. 보혈의 능력을 통해 새롭게 됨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러한 죄가 없도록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세상을 향하여 빛을 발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새벽말씀 묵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한소망 채널의 한소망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